또 있어, 또 있어. 어? 뭐지? 어? 이거 뭐야? 야, 몇 대 때려야 돼? 야, 얘 뭐야? 몇 대 때려야 돼? 겁나 세졌는데? 오케이, 그럼 이날은 여기 살아. 괴물들이랑 살아. 키노 같이 살래? 아니, 나는 안 살래. 나는 신사에서 뿌링클 먹을래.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! 됐다. 찝찝하게! 찝찝하게! 아, 찝찝하게! 아, 찝찝하게!
뭔 소리지? 뭔 소리야?
응? 뭘 파괴해? 찝찝하게라 해서 찝찝하게! <laughs> 아, 이걸 왜 파괴해? 내가 갑자기. <laughs> 아, 뭔 얘기 하나 했네. <laughs> 찝찝하게. 아, 찝찝하게! 아, 찝찝하게!